안녕하세요, 러브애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실내화를 가지고 왔습니다. 양말목을 이용해서 일반 실내화와 앞에 꽃 모양이 들어간 꽃 실내화를 한번 함께 만들어 보시겠습니다.
슬리퍼를 뜨려면 기본적으로 바닥에 이 바닥을 먼저 만들고 나서 아래 위로 떠 올라가거든요. 근데 바닥이 저희 타원뜨기를 여러 번 해봤어요. 발매트나 지난번에 가방 뜰 때도 이 타원뜨기를 이용해서 떴거든요. 그래서 보통 여자분들 실내화 같은 경우는 열 코 정도 잡으시면 되고요. 남자분들 실내화 같은 경우는 한 열두 코 정도, 아이들은 좀 더 작게 잡으시면 돼요. 네, 저는 자투리 양말목을 한번 이용해서 한번 떠볼게요. 그래서 타원뜨기는 간단하게 하나 만드는 방법만 알려드리고요. 실내화 뜨는 방법으로 바로 올라가겠습니다. 그래서 자투리 양말목 준비하시고요. 자, 실내화 한번 떠보겠습니다. 자, 작은 고리 만들어서요. 여기다 실을, 사슬고리를 엮으세요. 만 한번 엮어보겠습니다. 음, 발의 크기에 따라서 적당하게 하시면 돼요. 열 코 잡으시면 보통 여자분들 실내화 정도 만드실 수 있어요. 보통 크기. 쪽에다 이게 지금 기준코가 될 거예요. 여기다가 세 코 연결합니다. 세 코 연결하셔서 여기서 떠나가실 거예요. 두 개, 세 개. 여기 했으면 가운데는 여기서 여기까지 한 코씩 연결해 주시고요. 맨 끝쪽에 여기다 세 개 들어갈 거예요. 여기 세 개 들어간 부분만 표시해 드릴게요. 여기다 세 개. 양 모서리만 세 개 하고요. 빙 돌면서 쭉 떠가지고 옵니다. 한번 떠가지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단을 떠가지고 왔죠. 그럼 한 바퀴 돈 상태에서 여기요. 끝에 아까 기준코에다 첫 코 연결했던 코 여기다가 두 개, 여기다 두 개 넣으시고요. 하나, 둘 넣으시고요. 반대편에도 두 개 넣으시고요. 두 코, 두 코 들어갑니다. 두 코, 두 코 들어가고요. 또 가운데 부분은 한 코씩, 이쪽에 오른쪽 왼쪽 다 한 코씩이고요. 맨 끝쪽에 또 두 코가 있거든요. 여기다가 여기다도 두 개 넣으시고요. 그 두 개 넣는 부분만 알려드리고 갈게요. 두 개 넣으시고요. 이쪽에다도 하나, 두 개 넣어서 또 쭉 떠가지고 오세요. 이렇게 두 단이 떠졌으면요. 마지막 한 단만 더 뜰게요. 여기 또 끝쪽으로 오셔서 이 부분하고 한 코, 두 오른쪽에 두 코, 왼쪽에 두 코에서 두 코, 한 코, 두 코 이렇게 뜹니다. 여기다 한 코 넣으시고요. 이쪽에다 또 두 코 넣으시고요. 해서 여기 끝쪽 뜨시고요. 반대편도 두 코, 두 코, 두 코, 한 코, 두 코에서 또 거기도 한 번, 한 단을 더 떠가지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해서요. 타원뜨기가 완성이 됐고요. 세 단 딱 돌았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이거는 좀 더 열한 코 잡아서 좀 크게 뜬 거고요. 이거는 이제 작게 뜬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코 끝에 있죠. 끝에 한 코를 여기 다음 코에 보시면 이렇게 가운데로 올라오세요. 이렇게 쌍으로 나눠서 양쪽으로 나눠서 아래에서 위로 해서 가운데 코에서 이렇게 만납니다. 따로 코 넣지 않고요. 그래서 아래 단하고요. 보시면 슬리퍼의 바닥하고요. 윗면하고 이렇게 분리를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놓은 상태에서요. 이제 바닥은 자투리실로 해서 이렇게 떴잖아요. 그랬으면 위쪽은 이 상태가 만들어졌으면 위쪽은 색상 좀 선별해서 신고 다닐 거니까 좀 밝은 색으로 한번 떠볼게요. 위쪽은 저는 회색으로 한번 떠보겠습니다. 회색으로 해서 두 컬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약간 푸른빛이 도는 회색이고요. 이 보시면 이렇게 올라왔죠? 올라온 상태에서 정리 좀 하고, 이 올라온 상태에서 다음 코 있죠? 다음 코에다 코 그냥 걸어주세요. 걸어서 이렇게 그대로 떠주세요. 그대로 떴습니다. 해서 세 코 갑니다. 세 코, 네 코까지 갑니다. 이 뜨실 때 아래, 아래, 아랫단 그대로 남겨놓으시고요. 윗코만 잡고 뜨세요. 분리하는 거예요. 네 코가 이렇게 가고요. 네 코 갔습니다. 네 코 간 상태에서 뒤로 돌려서 슬리퍼는 굉장히 쉽게 뜨실 수 있어요. 반대로 돌려서요. 여기 통으로 아래에서 위까지 다 잡으세요. 이번에는. 그래서 그대로 또 떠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갑니다. 아까 좌측으로 네 개 갔고요. 왼쪽으로 해서 다섯 개 갔어요. 코는 아직 늘리거나 줄이진 않았습니다. 네 개 가다 다섯 개 갔고요. 다시 반대로 돌려서요. 여기도 통으로 또 잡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잡으시는데 여기 코 아까 돌아가면서 이게 고리 남은 거 있거든요. 이 코랑 이 코를 같이 잡아서 다섯 코를 잡아주세요. 그럼 처음에 네 코 갔고요. 다음에 반대로 해서 다섯 코 갔고요. 그 다음에 또 돌아서 이쪽으로 다섯 코가 왔습니다. 다섯 코 왔으면 여기서 바로 돌지 않고요. 한 코 더, 다섯 코까지는 고리 걸어주시고 한 코 더. 그러니까 네 코 갔다 다섯 코 가면서 다섯 코째 아래 코 잡아서 넣고 한 코를 더 들어갔습니다. 반대로 돌려서 또 실을 잡고 그대로 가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이번에도 다섯 코 갔고요. 아래쪽에 고리 아까 돌아갔던 고리 있으면 아래랑 위 한꺼번에 만나서 걸어서 떠주세요. 그러면 모양이 딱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 더 연결, 다음 코에다. 다음 또 반대로 갈게요. 또 반대로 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엔 다섯 코 가면은요, 또 아래가 하나가 남아있어요. 그럼 아래하고 아래쪽 또 잡아서 연결하시고요. 다섯 코 가고 연결하고 다섯 코 가고 연결하면 총 코는 여섯 코예요. 해서 또 아래쪽에 하나 더 잡아서 한 번 더 갑니다. 한 번 더 가주세요. 그러면 슬리퍼 모양이 얼추 나왔습니다. 그럼 또 반대로 한 번만 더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마지막 반대로 갈 때 여기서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에는 여섯 코 갈게요. 여섯 개 가고요. 여섯 개 가고요. 여기 아래 또 고리하고 끝에 하고 이렇게 같이 연결해야 되겠죠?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슬리퍼가 벌써 완성인데요. 여기 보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돌 때 여기랑 여기에서 코 같이 잡아주시고요. 잡아주셨죠? 그랬으면 이 코를요, 이 코 나온 거 있죠? 여기를 아래쪽으로 해서 빼줍니다. 하나 이쪽으로, 하나 반대편으로 해서 코를 아래로 이렇게 빼주세요. 두 코를 나누어서, 나눠서 뺀 상태에서 여기서 꽉 묶어주세요. 꽉 묶어서 코는 양쪽으로 숨기시면 돼요. 그냥 숨기면은 코가 빠져서 실내화가 좀 불편하거든요. 해서 이렇게 만드시면 되고요. 이 실내화 됐습니다. 그랬으면 이 반대편이죠. 아까 고리 이거 돌아가면서 나왔던 이 고리가 좀 보기가 싫거든요. 그래서 얘도 하나 걸어서요. 균형도 맞추고 고정도 해주는 거예요. 아래로 해서 또 빼주세요. 한 번 더. 하나 실 더 걸어가지고 이렇게. 그러면 실내화가 좀 오므라지면 좋거든요. 그럼 여기도 한번 꽉 묶어주세요. 꽉 묶으시고 얘도 잘 숨겨주세요. 잘 숨겨주시면 실내화가 완성이 되었고요. 여기다 위에 리본까지 똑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리본도 위에다 이렇게 해서 살짝 묶어주세요. 너무나도 손쉽게 가정에서 신을 수 있는 실내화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음, 좀 떨어졌네. 실내화 완성입니다. 이거 실내화 됐고요. 이번에는 꽃 모양 실내화 같이 해드릴게요. 기존의 실내화 꽃 모양 실내화 한꺼번에 해드리겠습니다. 음, 꽃 실내화는요. 보시면 기본의 타원뜨기 바닥 해놓은 거하고요. 지난주에 올렸던 이 왕꽃 있죠. 이걸 만들어 가지고 만든 상태에서 시작을 하실 거예요. 혹시 오늘 동영상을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이 왕꽃 만드는 방법 오른쪽에 올려놓겠습니다. 그것까지 떠가지고 오셔서 시작하실게요. 그래서 꽃이 실내화 이 머리 쪽으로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보시면 꽃잎 하나는 머리 위쪽, 꽃잎 하나는 이 발 부딪히는 주고 양쪽으로 해서 이렇게 꽃잎이 들어갈 거예요. 근데 꽃잎 하나에 코를 두 개씩 연결하실 거예요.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양쪽으로 나와서 코 들어온 거 바닥까지 다 하시 똑같이 하시고요. 다음은 여기 아랫부분하고 윗부분하고 분리해서요. 위쪽에다 코 끼우시고요. 여기 머리 쪽 있죠. 여기다 실 머리 쪽 코에다 실 하나 끼우세요. 끼워서 이거 그대로 떠주세요. 하나. 그 다음에 다음 코는 다음 코 연결하시고요. 이 코 가운데 코에다 똑같이 둘.
꽃잎은 한 코에 들어갔지만 아래쪽은 코가 두 개 떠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코는요, 여기 바닥 그냥 하나만 잡고 그대로 뜨세요. 꽃잎하고 연결하지 마시고요. 다음은 또 여기다 꽃잎하고 또 연결하실 거예요. 그래서 꽃잎하고 얘하고 해서 또 하나, 또 다음 코 여기다 두 개 연결한다고 했어요. 꽃잎 하나에 두 개 연결하시고요. 그럼 두 개 그, 꽃잎하고 연결했고 그냥 하나 떴고 두 개 꽃잎하고 연결했습니다. 그럼 다음은 또 그냥 하나, 또 그냥 하나 떴고요. 다음은 또 꽃잎하고 연결하셔야 되겠죠. 꽃잎하고 해서 아래 이렇게 하나, 하나 더. 이것도 꽃잎하고 해서 두 개 연결했습니다. 그럼 이 꽃잎 끝쪽까지 살짝 올라와요. 그런 상태에서 다음 코가 중요하거든요. 다음 코는요, 꽃잎 두 개 이미 연결했는데 여기서는, 여기는 중간에 한 코를 그냥 넣는데 여기는 한 코를 따로 넣지 않고요. 이 꽃잎에다만 바로 연결을 하실 거예요. 여기서는 사이에다 코 넣지 않습니다. 그대로 해서 여기다 하나, 이렇게 하나 더, 두 개. 그대로 두 개 하면 이렇게 돼요. 그리고 나서 다음 코 있죠? 이 꽃잎에서 여기다 또 이렇게 연결하세요. 위쪽은 꽃잎, 꽃잎에다 연결 두 코만 하고 따로 연결하지 않는다. 여기가 좀 타이트해 보이긴 한데 하고 나면 그렇게 타이트하지 않거든요. 또 하나 더 실 하나 더 해서 다음 코하고 연결하시고요. 여기 발 넣는 곳이 좀 너무 좁다 싶으시면 여기다 코를 세 코 연결하시면 되긴 해요. 근데 세 코 연결하지 않아도 발 넣는데 그렇게 불편하지 않아서 저는 세 코 연결하지 않고 좀 좁게 했습니다. 다음 여기 그냥 하나 연결하시고요. 여기선 다음 그냥 하나 연결하시고 여기 또 하나 아래쪽 두 또 연결하시고 또 다음 코도 여기다 연결하시고 두 개. 그럼 코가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다음 여기 하나 그냥 연결해야 되는데 아래까지 이렇게 잡아서 연결하세요. 그러면 여기는 좀 이렇게 잡아 당겨 주세요. 여기 잡아 당겨야 코가 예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떴고요. 이 코는요, 마지막에 여기서 여기로 넣어서요, 바닥으로 빼주세요. 실을 바닥 쪽으로. 얘도 이쪽으로 나가서 바닥 쪽으로 해서 코가 바닥으로 나올 때는 살짝 나눠지게 이렇게 했죠? 이렇게 한 상태에서 아래서 실을 꽉 묶어주세요. 매듭을 그냥 지을 거예요. 매듭을 지어서 사이로 숨겨주시면 되고요. 사이로 이렇게 숨겨주시면 되고요. 짧아서 이 꽃실내화는요, 보시면 그래서 완성이 되었고요. 어, 일반 실내화보다는 좀 불편감이 있을 수도 있긴 해요. 발 들어가는 데가. 근데 꽃이 예뻐서 사용하시기 굉장히 좋고요. 이렇게 다 만들고 난 뒤에 이렇게 좀 잡아당겨서 모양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다 만들고 난 뒤에. 그럼 이렇게 꽃 실내화가 완성입니다. 근데 보시면 음, 일반 이런 일반 실내화 같은 경우는 여기가 지금 코를 계속 잡았기 때문에 여기서 끝나는 거고요. 꽃, 꽃 실내화는 시작한 부분에서 바닥으로 해서 끝나는 부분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신발이 완성입니다. 그럼 사용하시기도 편하고 모양도 예쁜 꽃신과 실내화를 오늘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러브애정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